332년 신라는 역사상 최초의 여성 군주를 맞이했습니다. 선덕여왕은 진평왕의 딸로 남성 중심 사회에서도 탁월한 리더십으로 왕좌에 오릅니다. 당시 신라의 법도에 따라 화려한 즉위식을 치르며 금관을 쓴 그녀의 모습은 백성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순간은 신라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신호탄이 되었죠. 여성 군주라는 사실에 귀족들은 강한 반발을 보였습니다. 전통적으로 남성이 왕위를 잇던 시대였기에 선덕여왕은 정치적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뛰어난 판단력과 결단력으로 귀족들을 설득하며 왕권을 공고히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보여준 리더십은 후대까지 칭송받는 귀감이 되었죠. 선덕여왕은 불교를 국가 통합의 핵심으로 삼았습니다. 634년 그녀는 황룡사 건립을 명하며 신라 불교의 상징적 공간을 만들었죠. 이 사원은 9층 목탑으로 당대 최고의 기술력으로 건설되었으며 불교가 신라 문화에 깊이 뿌리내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종교와 정치의 조화를 보여준 대표적 사례입니다. 아시아 최초의 천문대인 첨성대는 선덕여왕의 과학적 관심이 반영된 결과물입니다. 647년 완공된 이 석조 건축물은 농사시기 예측과 천문 관측에 활용되었죠. 높이 9.17m의 계단식 구조는 당시 신라의 수학적, 공학적 발전 수준을 증명하며 왕실의 권위를 높이는 상징물로 기능했습니다. 삼국 간 긴장이 고조되던 시기, 선덕여왕은 백제와의 평화적 관계 수립에 힘썼습니다. 642년 그녀는 전략적 외교로 일시적 평화를 이끌어내며 신라의 안보를 확보했습니다. 이 협상 과정에서 보여준 정치적 안목은 여성 군주로서의 그녀의 능력을 입증하는 사례가 되었죠. 당시 외교 문서에는 신라의 현명한 대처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의 삶을 향상시키기 위해 선덕여왕은 대대적인 농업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새로운 관개시설을 확충하고 곡창지대를 개발하며 식량 생산을 증대시켰죠. 특히 신문왕 때 완성된 저수지 시스템의 기초를 마련한 것은 그녀의 주요 업적입니다. 이 정책으로 인해 신라의 경제적 기반이 탄탄해지며 문화 발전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화랑도를 적극 후원하며 선덕여왕은 신라 문화의 황금기를 열었습니다. 그녀는 궁중의 학자와 예술가들을 초빙해 학문과 예술을 장려했죠. 특히 당대 최고의 시인인 강수와 같은 인재들을 발굴하며 신라 문학을 꽃피웠습니다.
이 시기 발전한 향가는 한국 문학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죠. 634년 창건된 분황사는 선덕여왕의 불교 진흥 정책의 결정체였습니다. 이 사원은 화려한 불상과 석탑으로 장식되었으며 특히 모전 석탑은 당시 건축 기술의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분황사는 황룡사와 함께 신라 불교 예술의 중심지로 기능하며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문화유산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선덕여왕은 궁궐을 벗어나 직접 백성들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시장을 방문해 농민들의 어려움을 묻고 아이들에게 관심을 보이는 등 친민적인 모습을 보였죠. 이 같은 소통 방식은 왕과 백성 사이의 거리를 줄이며 국가 통합에 기여했습니다. 역사 기록에는 그녀의 이러한 리더십 스타일이 신라 사회 안정에 크게 이바지했다고 전해집니다. 선덕여왕의 16년 치세 동안 신라는 정치, 경제, 문화 전반에 걸쳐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그녀의 통치 기간에 완성된 첨성대, 분황사, 황룡사는 신라 문화의 정수를 보여주는 상징물이 되었죠. 특히 불교 문화가 꽃피며 예술과 학문이 발전했고 이는 후대 통일 신라의 문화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여성 지도자로서 남긴 그녀의 유산은 오늘날까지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